안녕하세요. 오사카 옥수수 콘상입니다. 카미노타이시라는 역이에요. 아담한 역이 참 인상적이네요. 오늘 보여드릴 곳은 시골 마을에 있는 작은 신사입니다. 지금까지 찾아봤던 곳 중에서 제일 작고 아담한 곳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기도 불편한 곳에 있는 작은 신사 하나가 뭐라고 이런 수고를 하나 싶으시죠?
여기도 테라야.
특이하게도 마을길에 신사의 토리가 세워져 있네요. 크기도 나름 큰 것이 원래 근처에 큰 신사가 있었나 싶었네요. 언제 나오나 할 때쯤 반갑게도 우리말로 된 이정표가 보였어요. 백제 동성왕과 무령왕의 부친 곤지왕의 고향이라고 적혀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전 백제왕 신사 영상에서 잠깐 언급했던 인물인 곤지를 모시는 아스카베 신사를 찾아왔습니다. 작은 테미지야와 고마이누가 지키고 있는 계단이 아기자기해 보였습니다. 마을을 관통하는 길에 세워진 토리이에 비해 상당히 아담하게 느껴졌어요. 이곳의 본래 명칭은 곤지왕 신사였다고 해요. 일제시대가 되면서 바뀌었다고도 하고 에도시대의 신불분리를 통해 재신 변경 등을 거쳐 자연스럽게 바뀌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백제에서 왜로 넘어와 새로운 유력자가 된 곤지왕자 가문의 성씨가 아스카베였으며 이 신사가 있는 자리가 곤지가 넘어와 거주했던 곳이라는 것, 그리고 이 하비키노 마을 자체가 그때 같이 온 사람들과 곤지의 후손들의 마을이라는 것과 지금도 그 마을 사람들이 후손으로서 묵묵히 돈을 걷어 관리해오고 있는 것으로 곤지왕 신사가 됐든 아스카베 신사가 됐든 그 이름을 떠나 이 신사가 갖는 의미의 주된 뜻은 변하지 않았으리라 보입니다. 그럼 그 주인공인 곤지는 과연 어떤 인물이었을까요?
곤지에 대해서는 고대 인물답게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선 백제 21대 왕인 개로왕의 자식이라는 설과 동생이라는 설이 동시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중국의 송서와 양서에는 개로왕의 아들로 되어 있고, 일본의 일본서기에는 제20대 왕인 비유왕의 아들, 즉 개로왕의 동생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일본서기에 따르면 고구려의 침략의 위기를 느낀 개로왕이 동생 곤지를 자신의 임신한 부인과 함께 왜로 보냈고, 그렇게 왜로 가던 도중 일본의 카라츠 카카라시마에서 남자아이를 출산하게 되었는데, 그 아이는 훗날 다시 백제로 보내져서 무령왕이 되었고, 원래 있던 아들이 동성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고구려에 의해 개로왕이 목숨을 잃고 그 뒤를 이은 문주왕이 도읍을 한성에서 웅진으로 천도하자 곤지는 곧바로 귀국하여 힘을 보탰으며 그렇게 웅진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왜에 있던 곤지의 자식들은 귀국하지 않고 아스카베 씨로서 왜에 완전히 정착했다고 합니다. 이곳 하비키노시 아스카 주변에는 아스카천총 고분군이라 불리는 100곳이 넘는 고분군이 있는데요. 아마도 곤지 자신은 위태로운 고국으로 돌아가 형제 혹은 조카인 문주왕을 직접 돕기로 하고 동시에 자손들을 왜에 남겨두어 만일의 사태를 대비했던 것이 아니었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봤습니다. 일본의 저명한 사학자 이시와타리 신이치로는 그에 져서 백제로부터 도래한 오진천왕에서 어마어마한 크기의 왕릉으로 유명한 닌토쿠 왕의 아버지이자 5세기 때 왜의 강력한 패자 오진왕이 바로 곤지라고 단정하면서, 마침 그 시기의 백제왕이 아들인 동성왕이었기 때문에 백제와 왜는 매우 긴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다시 한번 도래인의 영향력을 볼 수 있었으며, 앞으로 또 가는 곳마다 얼마나 더 많은 흔적들이 나올지 기대해 볼 수 있었습니다.